자, 오늘 영상은 40 후반부터 60까지 추천 사냥터 영상입니다. 추천 기준은 컬렉템을 가장 많이 신경을 썼어요. 컬렉템이 비싸거나 많이 필요한 것들 위주로 추천을 했으니까 자기 스펙에 맞게끔 사냥터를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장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사냥터는 되돌린 엘라운 계곡에 있는 1시 방향 50레벨 몬스터 존입니다. 여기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사냥터 중에 가장 레벨이 낮은 곳이에요. 아이템은 다 비슷하게 주는데 크림슨 블레이드, 고스트 오브, 그리고 기사 아이템들을 줍니다. 근데 이 중에서 가장 값어치가 있는 거는 고스트 오브고요. 지금 이게 한 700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데 생각보다 되게 오래 유지가 되고 있어요, 가격이. 근데 이유가 아마 이 명중 컬렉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이게 7강을 찍게 되면은 명중 20 컬렉이 있어서 이것 때문에 좀 가격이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꾸준히 캐면은 좀 돈은 될 만한, 그리고 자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직접 와서 캘 만한 그런 사냥터 같아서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냥터 난이도는 오늘 추천드릴 곳 중에서는 가장 약한 곳이라서 스펙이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 방에 정리도 가능하고요. 근데 경험치가 좀 많이 짜죠? 50레벨 초반대나 그런 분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사냥터는 용사의 대검을 먹으러 오는 건데 던전에서 지옥의 비밀, 여기서 2층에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용사의 대검을 캐는 겁니다. 주는 몹은 52렙 몬스터고요. 위치는 여기 12시 방향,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자, 도착을 했고 여기 같은 경우는 가운데 이 데빌 페르소나가 있어가지고 그 전사냥터보다 난이도가 좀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성공몹도 좀 있고요. 레벨은 52렙 몬스터라서 막 엄청 세지는 않지만 그 전사냥터보다는 좀 빡세다는 거. 나오는 템은 거의 글러브 아니면 용사의 대검인데 용사의 대검은 막 엄청 비싼 편은 아니에요. 한 100원에서 200원의 거래가 많이 되는 편이고 지금은 좀 누가 다 쓸어갔나 보네요. 평균 거래 단가가 뭐야, 엄청 비싼데? 근데 아무튼 이게 많이 필요해요. 컬렉을 보시면은 8강 컬렉이 진짜 많습니다. HP 물약 회복량, 그리고 피해 감소, 그리고 명중, 이렇게 핵심 컬렉인데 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가격이 좀 유지가 되는 편이고요. 강화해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많이 드셔야 될 거야. 추가로 HP 컬렉, 그리고 방어 컬렉, 공격력 컬렉까지. 오, 명중 또 있네. 그래서 무조건 먹으셔야 되는 핵심 아이템입니다. 세 번째 사냥터는 던전 업보의 잔재 5층에서 할 수 있는 가운데 방이에요. 54렙 존입니다. 54렙 몬스터들이라서 좀 그 전 사냥터들보다 세고요. 주는 아이템은 신관의 지팡이, 대결용 대검, 크로스룬 오브 이렇게 줍니다. 근데 이 중에서 크로스룬 오브가 메인이에요. 지금 가격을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8강이고 아마 일반템은 거의 매물이 없거든요. 저도 이게 매물이 없어가지고 직접 다 깼던 기억이 나는데 거의 평소에도 매물이 없는 편이에요. 근데 컬렉이 그렇게 막 좋지는 않아서 비싸면 300원, 좀 싸게 하면 100원, 200원 이렇게 파시면은 좀 잘 팔리지 않을까 싶어요. 컬렉이 그래도 물약 회복량, 물약 회복률 이런 좋은 옵션에 많이 들어가서 나쁘지 않은 아이템입니다. 근데 나머지 아이템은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이 신관의 지팡이는 100원 정도, 이 대결용 대검도 100원 정도 거래가 되는 편이고요. 근데 업보의 잔재 시간 쓸 데가 별로 없어서 여기 와서 시간 녹이시면 좀 괜찮을 것 같아.
네 번째 사냥터는 죄악의 흔적 1층입니다. 마찬가지로 던전에서 입장을 할 수 있고요. 위치는 입구에서 들어와서 바로 위에 이쪽 방입니다. 와서 보시면 약간 슬라임 같은 것들이 있어요. 얘들 레벨 같은 경우는 56렙 몬스터고요. 주는 아이템은 연습용 활, 여행자 지팡이, 그리고 초원의 모자를 주게 됩니다. 근데 이 중에서 메인 아이템은 이 흰템 두 개라고 보시면 되고, 초원의 모자도 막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이게 좀 매물이 쌓이는 것 같아. 이거는 좀 판매에서는 좀 값어치가 없을 것 같고 그냥 컬렉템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연습용 활하고 여행자 지팡이가 좀 좋은데 가격은 400원 뭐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데 잘 팔리지는 않고 한 100원, 200원에 파시면은 좀 잘 팔릴 거예요. 컬렉에도 잘 들어갑니다. 공격력 컬렉도 있고요. 명중 컬렉도 있고 HP, stun 적중, 근공 컬렉도 있네요. 거의 이게 지팡이하고 두 개가 세트라서 두 개 같이 올려놓으시면 좀 잘 팔릴 거야. 그래서 여기도 추천하는 편입니다. 근데 56렙 존이다 보니까 조금 세요. 마지막 사냥터는 되돌림 고대 유적지 6시 방향에 있는 60레벨 몬스터들 잡아주시면 돼요. 여기서 주는 아이템들은 바스타드 소드, 그리고 공항의 수정구, 양손 대검 이렇게 3개가 메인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것들도 조금씩 팔리긴 하는데 이 3개가 좀 잘 나가는 편이에요. 바스타드 소드 같은 경우는 가격이 지금 800원. 이거는 거의 1000원에 올렸어도 좀 잘 팔렸는데 요즘 좀 떨어지긴 했네요. 그리고 공학의 수정구도 마찬가지로 꽤 비쌉니다. 한 500원 정도 하네요. 양손 대검은 한 200원 정도. 꾸준하게 팔리는 아이템들이고, 여기 60레벨이다 보니까 조금 난이도가 많이 높기는 해요. 어느 정도 스펙을 맞춰서 오셔야 되고, 좀 사냥터가 좀 빡세다 보니까 경쟁은 좀 적습니다. 그리고 사냥터가 워낙 넓게 좀 있어가지고 그렇게 까다롭지 않게 사냥할 수 있다는 거. 근데 아마 여기서 보스가 뜨지 않나? 이지 연구가 나와서 이걸 좀 조심하셔야 돼. 이 가운데 자리 조심해서 좀 피해서 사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좀 사냥터 추천을 해드렸고요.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나 좀 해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컨텐츠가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 후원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후원하는 방법은 댓글에 제가 적어놨으니까 후원하시고 쿠폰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